9월 21일 해양수산부 소속 공무원이 서해 NLL 부근 바다에서 실종된 후 북한군의 총격을 받고 사망한 것으로 전해졌어요. 공무원이 넘어간 NLL이 무엇일까요? NLL은 북방한계선, 즉 한국인이 북쪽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경계선을 의미해요. 6.25 전쟁이 끝나고 당시 주한 유엔 군사령관 마크 클라크는 당시 국제적으로 사용되던 영해 기준을 적용해서 한국의 서해 5도와 북한 측 육지 사이의 중간선을 서해의 해양 경계선으로 설정했어요. 이후 20년간 북한은 이해 없이 북방한계선을 지키면서 북방한계선은 남북 간 해상 국경의 역할을 해왔어요. 그렇다면 마크 클라크가 참고한 당시 국제적으로 통용되던 영해 기준은 어떤 것일까요? 영해를 설정하는 기준에는 두 가지 원칙이 있어요. 첫 번째는 육지의 해안선에서 일정한 거리까지의 범위를 영해로 설정하는 원칙이죠. 하지만 해안선의 굴곡이 심하거나 연안의 섬이 많을 경우 육지에 튀어나온 끝부분과 섬들을 직선으로 연결한 선이 기준이 되기도 해요. 당시에는 해안선을 중심으로 3해리까지 영해로 설정하는 것이 보편적이었어요. 18세기 말에는 당시 대포의 최장 사정거리가 3해리였고 그때 정했던 기준이 적용되고 있었거든요. 마크 클라크는 섬들이 많은 북측 함경남도와 서해 5도 지형을 고려하여 직선을 연결하고 이를 기준으로 3해리까지를 남북한의 수역으로 설정했어요. 두 번째로 기억해야 할 원칙은 등거리 원칙이에요. 등거리 원칙은 각 국가의 영토가 붙어있을 경우 각 국가 영해기선의 중간 지점을 경계선으로 설정하는 원칙이에요. 그렇다면 NLL은 남북의 정확한 경계선일까요? NLL 설정 당시 영해선을 설정하는 기준에 입각하긴 했지만 NLL이 영해선인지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어요. 대한민국 헌법은 대한민국의 영토를 한반도 전체로 규정하고 있어 NLL은 국내법상 영해선에 해당할 수 없어요. 한편 북한은 1973년 20년간 유지되던 NLL의 문제를 제기했어요. 1953년 일방적으로 정해진 유엔군의 NLL 설정은 무효이며 NLL은 12해리 원칙을 통해 설정되어야 한다는 것이었죠. 1999년에는 연평해전이 일어났고 같은 해 9월 북한은 북한의 해안선으로부터 12해리 원칙, 즉 서해오도가 등거리 원칙을 적용하기 위한 영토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주장했어요. 이후 2006년 장성급 군사회담 등을 거쳐서 2018년에 남북은 평화수역으로 만들겠다고 합의했으나 아직 완전한 일치를 보지 못하고 있는 상태예요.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